안녕하세요, 한국삼촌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삼촌입니다. 호주 정부가 코로나 이후 노동력 부족으로 워킹홀리데이 비자 나이 제한을 만 30세에서 만 35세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20대 젊은이들과 30대들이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에 관해 관심을 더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신청해서 받는 방법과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가서 머물 방을 구하는 방법과 방 사이트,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가게 되면은 필요한 한 달 최소 비용을 이야기해 드리고, 마지막으로 가기 전 꼭 필요한 준비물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워킹홀리데이를 가서 최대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과 더 나은 일을 구해서 돈을 더 벌 수 있는 방법, 영문 이력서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호주 유학에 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빨리 업로드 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워킹홀리데이를 가기로 마음을 먹었으면은 얼마나 돈이 드는지 비용이 드는지 일단 알아야지 준비를 하겠죠. 그죠? 그럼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알아봅시다. 일단 제일 먼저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가려면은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신청해서 받아야겠죠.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호주 이민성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호주 이민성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먼저 본인 계정을 개설하시고 비자 신청 페이지에 넘어가셔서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클릭하시고 워킹홀리데이 비자 폼을 작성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신청 시 필요한 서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여권 컬러 사본 PDF. 두 번째, 영문 은행 잔고 증명서 호주 달러 5,000불 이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외여행 결제 가능 카드. 이 세 가지가 있으면은 비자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자 신청 비용은 10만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죠? 10만원 비자 신청 비용.
두 번째, 비자를 받았으니 이제 비행기 항공권을 한 달이나 두 달 여유를 두고 미리 구입을 해야겠죠. 그래야 싸게 구할 수 있으니까. 서울에서 호주까지 비행기 1년 왕복 오픈 티켓이 한 150만원 정도 합니다. 그러면은 비행기 항공권 150만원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세 번째로 해야 될 게 호주에 갔을 때 머물 방을 구하는 것인데 세 가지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호주에 가서 백패커에 머물 것인지, 두 번째, 쉐어하우스에서 머물 것인지, 세 번째, 호주 사람이 하는 홈스테이 집에 머물 것인지, 이것을 고려해서 방을 구해야 되는데, 일단 백패커 조건은 보통 방값이 하루 35불에서 60불 정도 합니다. 최저 35불로 잡아서 일주일을 계산하면 245불 정도 됩니다. 백패커 방값은 한 방에 벙커 침대가 4개, 2개, 하나, 독실, 즉 한 방에 8명, 4명, 2명, 혼자 사는 경우에 따라서 방값이 점점 더 비싸집니다. 백패커 방값 35불은 한 방에 8명이 쓰는 방을 이용한다고 가정하고 계산한 것입니다. 쉐어하우스를 구하는 경우, 독방인 경우에는 시티하고 가까우면은 주에 300불에서 500불 정도 줘야 되고, 외곽으로 빠지면은 주에 250불 정도는 줘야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룸, 화장실이 딸린 방을 3명이서 아니면 4명이서 나눴을 경우 주에 한 200불 정도는 줘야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 2인 1실도 마찬가지입니다. 2인 1실 같은 경우에도 주에 한 200불은 최소 줘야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은 어느 집은 거실에도 사람이 삽니다. 거실에 생활할 경우에는 주에 한 150불 정도 줘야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주 사람 집에 살고 싶으면 홈스테이를 해야 되는데 홈스테이 가격이 상당합니다. 좀 외곽으로 빠져도 최소 주에 500불은 줘야 되고, 시티하고 가까우면은 700불에서 1000불까지 주에 줘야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방의 종류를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방을 고를 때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에 따라서 방을 고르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기 영어 실력이 비기너다 그러면 저는 한국 사람이 하는 쉐어하우스를 추천합니다. 쉐어하우스에 들어가셔가지고 정보도 좀 얻고 적응하는 기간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이 하는 방을 구하는 방법은 네이버에 호주나라라고 치시면은 호주나라 사이트가 뜹니다. 거기에서 부동산을 클릭하시면은 방들이 쭉 나옵니다. 방들을 검색하셔가지고 자기 조건에 맞는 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기 영어 실력이 intermediate 정도 되고 외국 사람과 방을 같이 쓰고 싶고 외국 사람과 생활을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외국인 방을 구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gumtree.com.au, flatmate.com.au, flatmatefinder.com.au, realestate.com.au 이렇게 사이트가 있으니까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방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구하는 방 사이트는 방값이 조금 전에 말한 한국 사이트보다는 조금 비쌉니다. 그것을 고려하셔가지고 방을 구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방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들어가는 비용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방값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방값을 주에 200불로 잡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호주에서 방값은 2주 선불입니다. 2주 선불이고 그리고 2주 보증금이 있습니다. Deposit 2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첫 달에 들어가는 돈은 보증금 2주치 그리고 한 달치 방값, 이렇게 6주의 방값이 필요한 거죠. 6주의 방값을 계산해 보면은 200 곱하기 6 하면 1200이죠. 그리고 하나 더 키 보증금이 있습니다. 키 보증금이 보통 150 정도 하니까 150. 그렇게 합치면은 첫째 달에 들어가는 방값은 1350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들어간 비용을 도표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추가 들어가는 비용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도표를 보시면은 지금까지 들어간 비용이 비자 신청비 10만원, 그리고 비행기 항공권 150만원, 한 달치 방값 호주 달러 1350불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로 들어갈 비용이 호주에 도착했을 때 사야 되는 심카드와 충전 비용 50불. 자, 그리고 교통비는 하루 지하철 왕복 티켓 18불로 잡았습니다. 교통비 산정은 20km에서 35km까지가 편도 티켓 6.5불입니다. 그리고 35km가 넘어가는 구간인 경우 금액이 8.7불입니다.
그래서 8.7불, 9불로 잡고 왕복 티켓을 하니까 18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26일을 일한다고 해서 그렇게 계산을 하니까 교통비가 468불이 나왔습니다. 교통비 468불은 일자리를 숙소로 가까운 곳으로 구하면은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비 468불은 변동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밥값. 밥값은 한 끼당 10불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하루 3끼 30불, 30일이니까 900불. 왜 10불로 잡았냐면은 맥도날드 버거 세트가 10불 40센트입니다. 그래서 10불로 한 끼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밥값 같은 경우에는 변동사항이 있고 쉐어를 하게 되면은 좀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RSA가 있는데 RSA는 Responsible Service of Alcohol이라고 주류 취급 자격증을 말합니다. 식당이나 그리고 레스토랑 이런 곳에서 일하려면은 꼭 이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RSA 그 코스 가격을 알아보시면은 30불에서 200불까지 다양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게 지금 보여드리는 이 도표 안에 두 가지 조건, 이 두 가지 조건을 확실하게 명시가 돼 가지고 이 두 가지 조건을 부합하는 코스를 받아야지 합법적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RSA 코스를 등록하실 때 특히 상가격으로 나와 있는 코스는 반드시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등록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돈을 낭비하는 결과가 됩니다. 자, 이제 모든 지출 비용이 나왔습니다. 비자 신청비 10만원, 비행기 항공권 150만원, 그리고 한 달치 방값, 전화카드, 교통비, 밥값, RSA 자격증을 합친 금액이 호주달러 2918불. 이것을 한화로 계산을 하면은 250만원입니다. 그러면은 250만원 더하기 비자 신청비 10만원, 비행기 항공권 150만원을 하면은 410만원. 자, 410만원이 처음 워킹홀리데이를 갔을 때 첫째 달에 필요한 비용입니다. 둘째 달부터는 비용이 줄어들죠. 왜냐면은 방값에서 보증금이랑 키 보증금이 빠지고 교통비도 일일 집이랑 가까운 곳으로 구하면은 많이 줄일 수 있고 밥값도 쉐어를 하면서 충분히 많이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지출이 나왔으면은 이제부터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는지 한번 수입을 계산해 봅시다. 지금 호주 평균 임금이 시급당 24불입니다.
그래서 하루 6시간 주 6일을 일한다고 생각했을 때 3,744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더 일할 수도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6시간을 일한다고 생각하고 금액을 산정해 보았습니다. 도표를 보시면은 3,744불이 수입이고 2,918불이 지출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솔직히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죠. 첫째 달은. 가자마자 막바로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빨리 일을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지출을 줄일 수 있고 돈을 저금할 수 있는 시기를 앞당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달에 도표를 보면은 월급이 3,744, 지출이 2,218불, 그래서 수입이 1,526불, 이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은 130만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런데 둘째 달부터 영어 학원을 간다고 가정을 합시다. 영어 학원을 고르는 방법은 호주에 도착하셔가지고 유학원을 세 군데나 네 군데 돌아보시고 그 중에서 괜찮은 조건이나 패키지 가격이 있으시면은 고르시면 됩니다. 보통 제너럴 코스랑 아카데믹 코스가 있는데, 제너럴 코스는 문법도 하지만은 일반적으로 영어 회화 위주의 수업을 말하는 것이고, 아카데믹 코스는 대학 진학을 위해서 하는 코스입니다. IELTS 코스라든지 캠브리지 코스, 이런 게 아카데믹 코스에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너럴 코스의 가격이 좀 싼 게 주에 200불에서 300불 정도 합니다. 그래서 주에 250불로 잡고 계산을 하면은 한 달에 1000불이 됩니다. 영어 코스는 오전반, 오후반이 있으니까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둘째 달 수익 1526불로 돌아가서 영어 코스비 1000불을 빼주면은 526불이 남습니다. 거기에 변동사항 교통비와 밥값에서 절약한 868불을 더하면은 1394불이 됩니다. 1394불이 둘째 달 수입이고 1394불을 환화로 계산하면은 119만원이 됩니다. 지금까지 워킹홀리데이에 필요한 비용과 호주에 가셔서 일을 할 때 한 달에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저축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한데 이거는 일반적인 예를 들은 거고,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 뽕을 뽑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 여러분이 똑같은 시간과 일을 하면서 더 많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호주에 갈 때 꼭 필요한 준비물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멀티 어댑터. 핸드폰을 충전해야 될 거고, 만약에 노트북을 가져가신다면 노트북도 충전해야 될 거고, power bank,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어기 충전해야 될 거고, 또 겨울이 되면은 전기장판도 충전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티 어댑터가 꼭 필요한데, 만약에 충전할 기기가 많으면은 이런 다용도 멀티 어댑터를 가져가시면은 편합니다. 두 번째, 선글라스. 호주는 햇볕이 강합니다. 자외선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꼭 이런 선글라스 하나 꼭 준비해 가셔야지 피부도 보호하고 눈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전기장판. 호주의 계절은 한국과 정반대입니다. 7월부터 좀 추워지기 시작해서 8월 되면은 겨울이 됩니다. 그런데 호주 겨울은 한국보다 춥지는 않지만은 실내에 난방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기온차가 큽니다. 그래서 춥습니다. 그래서 꼭 전기장판 일회용으로 준비해 가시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침낭도 하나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백패커나 쉐어하우스에서 이불은 제공을 하지만은 위생상 여러분들이 조그만 침낭을 가져가시면은 더 편하게 주무실 수도 있고, 나중에 또 호주 여행을 할 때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침낭 하나 준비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다섯 번째 꼭 필요한 거, 비상약. 비상약은 꼭 챙기셔야죠. 사람이 아프면은 정말 서럽습니다. 특히 외국에서. 그렇기 때문에 꼭 비상약 챙겨 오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영어로 된 재학증명서, 그리고 영어로 된 자격증. 여러분들 자격증이 있으면은 영어로 바꿔 오시면은 많은 도움 됩니다. 그리고 영문 이력서 준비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 준비해가 오시면은 일을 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국제면허증이 필요합니다. 호주는 땅덩어리가 크고 넓습니다. 그래서 이동할 때나 멀리 있는 일을 갈 때, 혹시나 나중에 농장에 갈 때나, 그리고 호주 여행을 할 때 국제면허증이 있으면은 중고차를 사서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배달 직종의 일도 있기 때문에 국제면허증을 가져오시면은 배달 일 같은 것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전면허증이 있으신 분들은 국제면허증을 꼭 발급받아서 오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가서 어떻게 하면은 최대한 효과를 얻을 수 있고 돈을 더 벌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영문 이력서 작성 방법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호주 유학에 관해서도 이야기해 드릴 건데 호주 유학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음 영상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